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어제 오류가 있어서 오늘 한국증시전망 예보를 하게 됐네요. 3월의 첫 한국증시전망 예보고요. 자, 2월을 살펴보면 2월에 강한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 2월 말부터 한국 증시는 조정을 받으면서 21선에 지금 눌려있는 상황에서 마무리를 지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강한 모습으로 끝이 났단 말이에요. 자, 결국에 제가 2월 증시 전망도 너무나 잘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2월 증시 전망을 넘어서서 3월 증시 전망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는가, 이것들에 여러분들 초점을 두셔야 됩니다. 자, 2월에 제가 갈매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을 하면서 한국 증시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왜 관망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악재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얼마든지 주식 같은 경우는 눌렸을 때 기다리면 매수할 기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의 관점으로 계속해서 관망하면서 체크해 나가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3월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흐리고 비가 오는 날씨가 이어질 수 있으나 그 뒤에는 맑고 화창한 날씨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는 3월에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매수의 기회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언제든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3월에 매수의 기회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오늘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이 매수의 관점으로 시장을 접근해야 되는지 차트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적어도 차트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겠으나 제가 이미 차트 교육 컨텐츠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 교육을 적어도 받고 계시는 분들, 그 영상들 보고 계시는 분들이나 혹은 차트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분들은 내 영상에 대해서 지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잘 모르면 꼭 차트 교육 컨텐츠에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3월 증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매수의 관점으로 생각해야 된다. 왜 그런지 뉴스들을 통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업계 최초 이게 HBM3 12단 D램을 개발했다 이겁니다. 자, 한마디로 우리가 제일 좋은 거를 지금 개발했고 이제 생산할 거야. 이 얘기는 뭔 얘기예요? 삼성전자의 메모리를 사용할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엔비디아나 뭐 다른 업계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실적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 증시 같은 경우 삼성전자는 어떤 모습을 보이나요? 네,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살펴보고 지켜봐야 되는데, 결국에 한국 증시가 조정을 추가적으로 받을지 안 받을지 여부는 일단 나스닥의 상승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 엔비디아의 상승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만약 엔비디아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나스닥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삼성전자는 3월에 생각보다 크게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눌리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것은 제가 뉴스를 통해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네타냐후 휴전 협상 타결 판단 시기상조다. 라파를 공격할 거다. 자, 이걸 봤을 때 일단 지금까지는 기준으로 휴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약간 좀 높진 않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 휴전이 만약에 결렬이 될 거라는 그런 확정적인 기사가 나온다면 국제유가를 자극할 수 있다. 이것은 증시의 조정이 나올 수가 있음을 판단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나스닥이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혹은 나스닥은 조정 안 받더라도 또 K증시만 조정을 받는 이런 현상이 나스닥이 근데 진짜 강해요. 제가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그 2월 29일에 18,000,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18,000을 회복하고 끝났잖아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나스닥의 어떤 너무 큰 폭락을 기대하고 나스닥을 뭐 인버스를 한다든지 혹은 무서워하거나 그러시는 것보다는 조정을 받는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기회로 생각하고 무조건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내일 제가 나스닥 증시를 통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조금 고점을 맞추는 게 쉽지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시장이 중요해요. 오늘 3월 1일 금요일 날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그건 보고 이제 제가 이제 토요일 날 증시 전망을 올릴 겁니다. 나스닥 미국 증시 전망 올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한국 증시 전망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나스닥 증시 전망도 보셔야 된다. 자, 나스닥 증시를 보시는 분들은 한국 증시를 보든 말든 그거는 본인이 자유일 수 있는데, 한국 증시를 보시는 분들은 나스닥 증시를 봐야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꼭 생각하셔야 된다.
자, 푸틴이 서방 우크라 파병론에 경고 핵전쟁 위험 조장한다. 자, 이거 기사 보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거 뭐 대공황 생각해야 되나? 아니죠. 핵전쟁 일어날 가능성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이런 가능성은 생각하면 안 되지만 혹시라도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어떻게 해야 돼? 매우 주의해야겠죠. 근데 이럴 일은 발생할 가능성이 낮고요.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프랑스가 지금 나토를 지금 설득해서 참전을 하려고 합니다. 이 우크라전에. 자, 우크라전에 프랑스가 참전을 한다면 러시아로서는 매우 곤란한 상황이 되고 프랑스만 참전할 리가 없겠죠. 다른 국가도 참전하기 때문에 이 전쟁이 더 길어지고 길어지고 치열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증시의 악재가 될 수 있겠죠. 국제유가의 상승, 천연가스의 상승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러시아가 또 천연가스 가지고 유가 가지고 장난칠 수 있겠구나. 이런 불확실성이 생기게 돼요. 왜 얘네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이거가 유럽에 대한 최고의 보복이에요, 여러분. 천연가스. 그 얘네가 그런 짓을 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증시가 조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걸 꼭 우리가 참고로 해야 되고, 만약 이 기사가 앞으로 더 대두돼서 헤드라인에 실리고 실질적으로 천연가스나 국제유가에 영향을 끼칠 경우에 이 기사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증시가 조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기사다. 자, 윤 대통령이 북한 총선 앞두고 다양한 도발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근데 북한 문제 1월부터 저랑 같이 지켜봤습니다. 그죠? 근데 북한이 실질적으로 지금 아주 강한 도발을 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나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그 가능성은 윤 대통령이 얘기를 한 거고, 자, 이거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지금 시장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이 북한에 대한 악재는. 자, 북한이 실제로 때렸습니까? 아직 안 때렸죠. 그러나 우리는 이 가능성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 가능성 때문에 지금 무서워서 매수를 못하는 그런 시장은 아니라고 여러분들한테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2월을 충분히 우리가 봤기 때문에, 2월에 어떤 지금 차트 현황, 수급 현황을 지켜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 국제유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좀 안 좋게 끝났습니다. 이게 월봉이 이렇게 두 개로 나왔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이 그림이 나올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증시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국제유가가 이 근처에서, 이 박스권에서 머물러야 증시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크게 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일단 상반기에 튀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만약에 3월에 일단은 국제유가 한번 튀일 경우에는 증시가 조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매수의 기회를 삼기가 너무 좋습니다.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안 좋은 기사들이 쏟아질 경우에는 제가 이 국제유가의 상승으로 쏟아질 수 있는 안 좋은 기사들에 대해서 오늘 너무 시간이 길어질까봐 다루고 있지 않는데요. 국제유가가 만약에 올라간다면 안 좋은 기사들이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매수의 기회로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겁을 먹지 마세요. 국제유가가 갑자기 여기서 120달러를 간다. 이러면 이제 얘기가 달라질 수 있지만 국제유가가 이렇게 오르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국제유가가 만약 올랐으면 이때 아, 나 기회다. 내가 지금 종목들, 관심 종목 편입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 괜찮은 것들 내가 매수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3월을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3월은 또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지 차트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코스피 차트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당연히 제 차트 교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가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두 가지의 가능성을 보고 시장을 접근해야 됩니다. 자, 제가 1월에는 관망하다가 2월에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고 여기서 단기 차익 실현하고 조정받을 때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고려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지금 나스닥이 현재 어떤 상황이에요? 한국 증시 조정받았는데 나스닥은 강하게 지금 18,000을 다시 회복하고 끝났단 말이에요. 나스닥 선물이. 그러면 오늘 3월 1일이 어떻게 되냐 너무 중요하고 3월 1일 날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경우에 한국 증시는 여기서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충분히 있겠죠. 그죠? 여러분들 봐봐요. 여기 전 고점 2694 있죠. 지금 여기서 눌려있죠. 여기 여러분 돌파하려고 하면 여기서 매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돌파하면 무조건 그냥 따라 들어가세요. 일단 첫째로 제 예상보다 조정이 만약에 얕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사실 조정이 아니라 그냥 이게 눌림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가능성도 우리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월요일, 그러니까 나스닥 증시가 3월 1일에 어떻게 되느냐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에 따라서 21선 이탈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21선을 회복하고 오히려 여기서 양봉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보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2월 말까지 여러분들한테 관망할 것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린 겁니다. 이런 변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만약에 여기에서 20선 이탈한다면 어때요? 이 구간 61선, 120선에서 여러분들은 매수의 기회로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된다. 쫄지 마라. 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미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들어온 상황입니다. 예, 우리나라 시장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들어온 상황이고 이미 여기 있는 고점을 돌파했으면 내가 뭐라 그랬어? 대공황은 없을 것이다. 여러분들 강력하게 얘기했죠. 내가 대공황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여러분 두려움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이미 차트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상승 추세로 갈 경우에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눌렸어요, 여러분들. 진짜 매수의 기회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 눌리면, 자, 여기서 눌렸어요. 자, 북한 문제가 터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손절해야 될까? 아니에요. 북한 문제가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에 따라서 내가 물렸어도 이 구간에서 내가 매수를 했으면 버틸 수 있어요. 이 구간에서 매수한 거랑 이 구간에서 매수한 거랑 전혀 다르다. 근데 우리가 북한 문제라는 거는 터질지 안 터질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눌렸을 때 북한 문제가 아닌 상태에서 눌렸잖아요. 매수 기회로 생각하셔야 된다. 이 구간에서. 왜? 여기서 여러분 3월 만약에 뭐 말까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3월에 이제 조정이 온다고 했죠? 조정이 온다면 3월 중순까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정이 나왔어요. 갑자기 이렇게 튈 수가 있어요. 3월 말부터 튈 수도 있고요. 혹은 중순부터 튈 수도 있고 혹은 4월부터 언제든지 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에요. 상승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올 겁니다. 만약에 나오면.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놓치면 나중에 고점에서 매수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만약 조정이 얕게 진행돼서 사실상 여기 눌림목에서 그냥 바로 끝나고 21선을 지지하고 여기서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여러분 여기서 아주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주. 자, 북한 문제 터지더라도 만약 여기를 여러분들 돌파하는 시점이 나오게 된다면 눌려도 크게 눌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구간에서 지지를 하고 반등이 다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코스피가 상승하는 그 상승을 어디까지 여러분들 보셔야 되냐면, 제가 올해 여러분들한테 전망했던 2800은 올해 달성할 가능성이 엄청 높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엄청 핵심, 엄청 엄청 높고요. 2800을 넘어서 2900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상황에 따라서 3000 근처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따라 들어가시면 리스크가 오래 있을 수 있습니다. 올해 제가 증시 뭐라 그랬어요? 2024년은 리스크가 큰 시장이 될 수가 있고 변동성이 클 수가 있다. 자, 이 변동성이 만약에 이미 여기서 2900, 3000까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변동성이 내가 큰 시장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조건 접근을 멈추고 충분히 조정받고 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 올해 불안정한 시장이 계속 연출될 가능성이 높아요. 악재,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린 그런 악재들이 추가적으로 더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매를 하는 게 아니야. 그러나 지금 이 구간에서는 매매를 해야 될 때다. 왜? 돌파했으니까. 제가 말했잖아. 돌파했으니까 이거는 상승 파동으로 우리가 봐야 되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눌리더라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북한 문제가 터지더라도 이 구간에서 결국에는 매수 구간이 될 것이다. 이걸 여러분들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지금 121선에서 지금 밑꼬리단 양봉이 나왔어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캔들로 봤을 때는 아주 좋은 캔들이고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나오려면 아까 뭐라 그랬어? 나스닥. 그래서 오늘 나스닥의 3월 1일 어떻게 마무리 되는지 이거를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월요일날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지 결정이 날 거고, 만약에 엔비디아가 막 급등했어. 그럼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 갭을 띄우고 여기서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결국에 추세가 확실히 돌아가는 거를 우리가 왜 지켜보려고 그래요? 삼성전자가 코스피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시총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만약에 여기서 양봉이 나올 경우에 강하게 장대 양봉이 거래량 터지면 나왔어. 그럼 뭐 어떻게 생각해야 돼? 아, 3월에 가겠구나. 지금 빨리 따라 붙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만약 삼성전자가 여기서 이렇게 밀리는 상황이 온다면, 아, 이거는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 3월에 역시 주토피아가 이야기한 대로 정확하게 맞아서, 아, 조정이 오겠네. 그럼 이 조정을 기회로 생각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야 됩니다. 또 하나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밀리면, 아, 혹시라도 반도체가 좀 기간 조정을 받는 게 아닌가? 삼성전자가 이렇게 밀리면서 반도체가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우리 증시도 조정을 받는데 다른 종목, 다른 섹터가 움직여서 3월 말이 중순이 됐든 아니면 말이 됐든 4월이 됐든 우리 시장을 다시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테마가 따로 반도체 말고 형성이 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3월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수의 기회로 생각을 하셔라. 이거를 꼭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고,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고점을 뚫고 눌려 있어요. 자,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한미반도체가 고점을 뚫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추가적인 상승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조정을 아주 깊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얘가 여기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사실상 높지가 않아요. 그렇게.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나스닥의 움직임, 엔비디아의 움직임에 따라 움직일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만약 엔비디아가 저는 엔비디아가 800달러를 적어도 900달러를 갑자기 넘어서 이렇게 막 1000달러 갈 거라고 생각 안 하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 만약 국내 시장을 투자하신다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가온칩스나 이런 거 여러분들 만약에 엔비디아의 움직임에 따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정이 좀 더 받을 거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나스닥 3월 1일 날 어떻게 마무리 짓느냐에 따라서 요거는 좀 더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걸 꼭 오늘 밤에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공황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시장에서는 반드시 올해 3월은 매수의 기회로 생각하고 접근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